보이지 않아도, 걷지 않아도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. 아기와 함께라도 불편 없이 갈 수 있습니다. 할아버지, 할머니도 편안하게 갈 수 있습니다. 혼자서 어려울 때 함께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와 함께 할 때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언어가 달라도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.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. 서울을 살아가는 다양한 모습의 우리에게 필요한 것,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이룰 수 있습니다.
필요해.
누구나 누리는 내일.